어릴 적 우리는 크고 작은 상처를 경험합니다. 어른이 된 지금 그때의 일들은 모두 지나간 과거처럼 보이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그때의 감정을 간직한 내면 아이가 존재합니다. 내면 아이는 어린 시절의 감정과 경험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우리 내면의 한 부분입니다. 기쁨과 순수함을 간직한 아이일 수도 있고 외로움과 슬픔 속에서 울고 있는 아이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어린 시절 충분한 사랑과 보호를 받지 못했다면 그 내면 아이는 여전히 상처받은 채 어른이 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을 것입니다. 때때로 이유 없이 불안하거나 비슷한 실수를 반복하거나 특정한 상황에서 과도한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쩌면 우리 안의 내면 아이가 보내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내면 아이를 마주한다는 것은 과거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과정입니다. 상처받은 내면 아이를 위로하고 보듬을 때 우리는 비로소 더 성숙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면 아이가 보내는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그리고 다정한 어른이 되어 그 아이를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지금부터 내면 아이에 대한 치료가 왜 필요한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내면 아이란 이너 차일드란 어린 시절 경험한 감정, 기억, 상처, 욕구 등이 무의식 속에 남아 성인이 되어서도 영향을 미치는 부분을 의미합니다. 건강한 내면 아이는 창의성과 순수함을 선사하지만 상처받은 내면 아이는 반복적인 불안, 낮은 자존감, 관계 문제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치유되지 않은 내면 아이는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로 인해 비슷한 문제를 반복해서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래 7가지 이유를 통해 내면 아이 치료가 왜 중요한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반복되는 감정적 트라우마. 어린 시절의 상처가 반복되는 이유. 어린 시절 겪은 감정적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무의식 속에 남아 있습니다. 비슷한 상황이 반복될 때마다 과거의 감정이 활성화되면서 현재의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부모에게 감정을 표현할 때 무시당한 경험이 많았던 경우, 성인이 되어서도 내 감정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며 감정을 억누르게 됩니다. 부모의 사랑을 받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던 경우 성인이 되어서도 타인의 인정을 받기 위해 과도하게 헌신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트라우마가 지속되면 발생하는 문제. 스트레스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과잉 반응, 분노 폭발, 극도의 불안 등을 보임. 상대방이 의도하지 않은 말이나 행동에도 깊은 상처를 받음. 관계에서 비슷한 패턴이 반복됨. 예, 계속해서 비슷한 유형의 연인을 만남. 치유 방법. 어린 시절 경험한 감정과 현재의 감정을 연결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이 어디에서 온 것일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건강하지 않은 대인관계 패턴. 내면 아이의 상처가 관계에 미치는 영향. 사람은 어린 시절 부모와 맺은 애착 attachment 방식에 따라 성인이 되었을 때의 관계 패턴이 결정됩니다. 안정 애착, 사랑받고 보호받았던 경험이 많다면 성인이 되어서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가능성이 큽니다. 불안 애착, 부모의 관심을 받기 위해 애썼던 경우 성인이 되어서도 상대에게 집착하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회피 애착, 부모로부터 정서적 거부를 당했던 경우 성인이 되어서도 친밀한 관계를 피하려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지 않은 관계 패턴의 예시. 상대의 관심과 애정을 얻기 위해 지나치게 맞춰주고 헌신함. 버려질까봐 불안해서 상대를 지나치게 통제하려 함. 가까운 관계에서 감정을 나누는 것이 어려워 일부러 거리를 둠. 치유 방법. 어린 시절 부모와의 관계를 돌아보고 자신의 애착 유형을 파악해 보십시오. 건강한 관계를 위해 상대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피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자기 비하와 낮은 자존감. 자존감 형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어린 시절 부모나 주변 어른들로부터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지 못했다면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없는 존재라는 인식이 무의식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끊임없이 부모에게 비교당했던 경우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라는 믿음을 가지게 됨.
노력해도 인정받지 못했던 경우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함. 낮은 자존감이 초래하는 문제. 항상 자기 비판적이며 자신을 깎아내리는 말을 자주 함. 타인의 인정이 없으면 자신을 가치 있는 존재로 느끼지 못함. 기회가 있어도 나는 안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도전하지 않음. 치유 방법. 자신의 내면 아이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십시오. 너는 소중한 존재야. 지금까지 너무 잘해왔어 와 같은 말이 자존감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감정 조절의 어려움. 감정 조절이 어려운 이유. 어릴 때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거나 감정 표현에 대한 부정적인 경험이 많았던 경우 성인이 되어서도 감정을 건강하게 조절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아이의 감정을 무시했을 경우 감정을 억누르거나 폭발하는 방식으로 표현함. 부모가 감정을 표현할 때 화를 냈다면 감정을 표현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함. 감정 조절이 어려우면 발생하는 문제. 사소한 일에도 극단적인 감정 반응을 보임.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해 우울하거나 무기력해짐. 갈등이 생겼을 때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 폭발하거나 관계를 끊어버림. 치유 방법. 감정일기를 써보거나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인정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 화가 나고 있어. 이 감정을 그냥 느껴도 괜찮아라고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다섯 번째, 회피적 태도와 자기 방어 기제. 회피 행동의 원인. 어릴 때 부정적인 경험을 반복해서 겪은 사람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회피라는 방어 기제를 사용합니다. 거절당할까봐 두려워 도전을 피함. 감정적으로 상처받을까봐 깊은 관계를 만들지 않음. 실패할까봐 미리 포기하는 습관을 가짐. 치유 방법. 나는 왜 이 상황을 피하고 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회피하는 이유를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지나친 완벽주의 또는 무기력함. 치유 방법. 실수를 허용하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부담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행복을 느끼기 어려움. 치유 방법. 하루에 한 가지씩 자신을 기쁘게 하는 일을 실천해 보십시오. 작은 행복을 찾고 누리는 것이 치유의 시작입니다. 마무리합니다. 내면 아이와 함께 성장하기. 내면 아이를 치유하는 과정은 과거의 상처를 되돌아보고 그때의 나에게 따뜻한 손을 내미는 여정입니다.
완벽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온전한 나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과정입니다. 우리는 모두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어떻게 바라보고 돌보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면 아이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보듬을 때 우리는 더 깊은 사랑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내면 아이를 외면하는 대신 그 아이의 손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속삭여 주세요. 너는 소중한 존재야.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 할 거야. 그 순간 진정한 치유가 시작될 것입니다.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